안녕하세요. 지리산 용화도령입니다. 무속인이 만난 무속인 방송 첫 회부터 시작됩니다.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유, 어서 와요, 도령님.
네.
예. 아이고, 어째 이렇게 먼 길을 오셨어?
예, 여기 하도 영험하시다고 해가지고 모르시는 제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왔어요.
아유, 감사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왕꽃선녀 권미숙입니다.
아, 이분인가 봐요.
음,
여기 사진. 예전에 그 드라마 촬영하셨을 때, 그리고 여기 제작진들하고도 사진 찍은 게 있거든요.
음,
그때 드라마 하셨을 때 찍었던 거. 여기
음, 음,
배우님. 이분이 진짜 리얼 오리지널 왕꽃 선녀님이세요.
음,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원래 우리의 조상이에요.
네.
그 도령님께서는 신당을 어떻게 모셨는지 모르지만 신당이 호화스럽다고 신령님이 계시는 건 아니에요.
네.
음,
맞습니다.
제자는 항상 내 몸주에 신령님 열두 명은 다 계세요.
네. 예.
조상님도 왕님을 하시고.
네.
근데 신당이 너무 어지럽고 <laughs> 정신이 없으면 잡귀신만 끄는 거예요.
맞습니다.
저는 사십오 년 동안의 신당이에요, 이게. 한인하는 단군 할아버지들이 우리의 조상이죠. 옛날에는 다 이렇게 삼신으로 모셨어요. 그리고 이제 보면 그 전에 우리는 이렇게 다 칠성꽃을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
음,
음. 근데 지금은 불교상에서 너무 많이 만들어서 팔죠.
네.
근데 저런 걸 만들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영감도 받고 또 신령님이 오시면서 나한테 속삭여 주실 때도 있고.
네. 그렇죠.
네. 신장대 왜 흔들어요? 우리가 신령님하고 접신하기 위해서잖아.
맞습니다.
네. 그래서 신령의 무구나 어떤 신령의 기물은 내가 손끝으로 만지면서 우리가 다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예, 여기는 이제 절도량이라고 해서 내가 원래 신당에는 신당하고 불법을 같이 모시지는 않아요.
그렇죠.
어, 근데 이제 여기는 구조상 이게 절이라는 명패를 가졌지만 우리는 무당들이 기도할 수 있는 그 도량이기 때문에 신중전도 절의 신중단하고는 틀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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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틀려요.
응. 그래서 이제 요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스님들이 오시면 여기만 절을 하세요. 아, 제가 이 도량은 이제 그 애기들 또는 신아버지가 없고 신엄마가 없는 애기들이 맘 놓고 징연습을 할 데가 없고 기도 도량을 가보면 다 기도비를 받아요.
네.
근데 사실 금방 나린 아이들은 며칠씩 가서 기도를 하려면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제가 옳은 제자들은 와서 기도를 하면서 영을 틀라고 이 도당을 마련을 해서 여기서 오면 경을 가르치고 그랬었어요.
음.
여기 뒤에는 뒤에 예.
뒤에는 이제 허공 기도터가 또 있어요.
아.
제가 처음에 이 도량을 와서 이 할머니를 뵌 거예요. 이 할머니가 이 산을 지키시면서 옛날에 이 동네를 다, 동네에 일어나는 일을 다 미리 선몽해 주신 할머니예요.
네. 네. 아. 아프시면 와서 기도도 해주고 잘 들어주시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 어, 환자분들 기도 왔다 가시면 여기 약사도량이라고 하는 게 그거예요.
네.
그리고 원래 지형적으로 이 유구라는 데가 물이 좋아요.
네. 아.
그래서 위장병 환자들이 다 나아요. 지금 저 밑에 이제 우리 아이들이 있는데 쟤네들은 정말 신엄마한테 배신당하고 금전이 없어서 어디 가지 못하고 이런 아이들한테는 제가 공부를 가르치고 있죠.
음.
음. 그리고 지금은 시대 따라가야 된다고 무당은 죽을 때까지 배워야 돼요. 어떤 사람들 뭐 공부하면 할머니가 못하게 한다? 이 신의 공부는 끊임이 없어요. 신령님들은 못하게 하라는 거는 없어요. 단지 자기가 능력이 부족한 거지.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아, 헛신들을 너무 많이 끌고 다니는구나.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워낙 열여섯 살 때부터 이 길을 와서 그런 고통은 모르고 살았거든요. 그리고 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아이를 낳아보진 않았어요.
음.
불쌍한 애들 여섯을 키우면서도 저는 정말 제 집을 갖고 아이들 다 대학 졸업시켜서 출가를 시켰어요. 그런데 무당들이 뭐 집세도 못 낸다, 할부금도 못 낸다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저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어머 어떡하니, 시대가 그렇잖아. 무당은 집도 안 줘요, 세도. 그러니까 그런 게 불쌍해서 제가 많이 도와줘 봤지만 그렇게 사는 사람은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환경을 본인 스스로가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신령은 올바른 제자를 내림을 하셨으면 절대 굶기지는 않아요. 자, 항상 법당에 쌀이 올라가 있습니다. 없으면 그거 할아버지 저 배고파요 내려서 밥 해 먹을 수 있어요. 고추장 된장은 다 있단 얘기죠. 먹고 사는 거 급급한데, 급급하지 않은데 어디에서 거지들이 탄생을 하느냐. 허영. 무당이 언제부터 금붙이 두르고 살았어요? 무당, 옛날 무당은요, 노역을 하고 살았어요. 밭에 가서 풀 뜯어서 먹고, 논밭에 곡식 심어서 뜯어 먹고. 옛날에 신도도 그랬어요. 곡식 추수해서 머리에 이고 단골네 집에 가서 인사하고. 그런데 지금은 전부 무당들이 못 사는 사람들은 물론 사업하다가 지금 금방 신내림하고 얼마 안 된 사람들은 어렵죠. 그런데 삼 년이 이상이 넘어간 무당들이 어려운 건 삼 년 안에는 신령이 옳은 길만 가면 절대 굶기진 않아요. 삼 년 동안에 다른 짓을 했기 때문에 신령들이 안 계시는 거예요.
어, 아,
그래서 다 그렇게 사는 거예요. 무당 자체를 빼야죠.
네.
무당을 가장한 사기꾼이죠. 좋은 무당은 나를 찾아오는 사람과 제자들을 위해서 정말 사랑으로 감싸야 돼요. 자기가 닦여져야지만 남의 가정도 맑히는 거지. 내 가정도 막지 않는데 무슨 남의 가정을 맑혀요. 가장 좋은 것은 자기 마음에서부터는 죄업이 없어야 돼요. 욕심. 사람을 보고 돈으로 계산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 사람이 나한테 왔을 때 어떤 심정으로 왔을까? 이 사람의 심정을 헤아려서 위안을 해주면서 지금 없는 형편에 뭐를 하라 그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본인이 이분과 같이 기도를 하다 보면 지극정성이면 지성이면 감천이라잖아요. 좋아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조상에서 정말 못 받아먹은 조상들이 많으면 대우를 해줘야죠.
음.
근데 신령들은 많이 차려라 적게 차려라는 안 해요. 정성을 보는 거예요.
저는 그걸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그 사람들은 배운 게 그렇게 배웠어요. 그러니까 그게 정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가는 거예요. 단지 그 중에서 아, 내가 이거 하는 게 아닌데 위에 선생님들 하는 건 저건데 하고 물어보고 바꾸려고 노력하는 제자는 정말 노력이 가상해서 선생들이 가르쳐주는 것도 있지만 욕을 같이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왜? 정법이라는 건 없어요. 또 조상들이 자, 밥도 집에서 먹는 똑같은 김치도 이 엄마가 한 거와 이 엄마가 한 게 맛이 틀려요. 손맛이거든요. 그러면 그 제자가 배우기도 또 그렇게 배웠단 말이죠. 신선생한테 배웠든 본인이 기도를 하면서 받아들였든. 그런데 그걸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딱 단정짓기보다는 아, 우리 때는 이렇게 이렇게 했었어. 그런데 지금은 또 그렇게도 가르쳐 주시네요. 이렇게 하면서 반문을 해가면서 정말 잘못된 거는 이거는 아니야. 이렇게 가르쳐 줘야죠. 그런데 걔 중에 정말 아닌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진짜 혼나죠. 법을 모르면서 막 강제로 자기가 만들어서 신도들한테 위협을 주고 또는 애동제자들한테 겁을 주고 만드는 법, 이런 거는 정말 나쁜 거죠.
와.
그런데 지금 감독님 이런 것도 있어요. 유튜브에 올리는 건 다 자기 광고예요.
네.
유튜브를 보고 찾아가서 신도들이 당한 거는 또한 그 사람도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당했다라고 봐요, 저는.
음.
가서 얘기를 들어보면 아니고 아, 이거는 사기인데 하면 안 가야죠. 사기인 줄 알면서 가서 당하고 나중에 고소사건, 또 그걸 들고 가서 다른 무당한테 가서 저쪽에 온 무당을 욕을 해요. 그러면 이 무당은 그 얘기를 듣고 또 같이 그 사람과 그 무당을 욕을 한단 말이죠. 욕하는 무당은 그 무당보다 더 나쁘다는 거죠.
음.
아, 그래. 거기서 그렇게 해서 우리는 이렇게 해요. 자기 법을 바꿔서 얘기를 해야지 무조건 나쁘다라고는 볼 수 없어요.
음.
또한 개중에 사기를 두드러지게 치는 사람은 나쁘죠.
음.
그러나 어떤 똑같은 행위의 방법이 틀릴 수는 있다는 얘기예요. 그 방법에 또는 그 방법과 돈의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터무니없이 당한 거는 그 사람 역시 욕심을 가지고 그 무당한테 갔기 때문에 당했다고 봐요, 저는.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저희 때는 그렇게 생각해서 우리 때는 명패도 없고 깃대도 안 꼽았었어요, 사실은.
어.
깃대는 청배만신들을 알리기 위해서 깃대를 꼽았어요. 나는 집에서 점도 보지만 바깥으로 외방에 일도 나갑니다. 음. 이런 뜻이었는데 지금은 다 무슨 명패를 받아야 되고 간판을 붙여야 되고 이러는데 인연 따라오는 게 가장 적절하고 그 조상과 저 위에 계신 어른들과 신령님을 모신 제자와 삼위일체가 됐을 때 가장 올바른 무당을 찾아가는 거예요. 유명하다? 지금 유명한 사람 너무 많아요. 우리 때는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많지는 않았어요. 지금 다 유명해요. 유튜브에 올리고 방송에서 올리고 해서 찾아가 본들 다 고개 젓고 나오잖아요. 지금은 일반인들이 그런데 하도 젖어서 일반인이 다 무당이야. 자, 일반인들이 저런 뭐 굿을 조그만 굿을 잡았어요. 그러면 신도들이 먼저 얘기해요. 선생님 부정 안 쳐요? 선생님 산신 안 놀아요? 신도들이 더 잘 알아요. 왜 그러겠어요? 유튜브가 다 망쳐놓은 거예요. 그래서 선무당이 사람 잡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라는 것은 꼭 굿이 아니라도 지극정성, 치성으로도 다 받아요. 굿도 종류가 있어요. 정말 해야 될 굿. 옛날에 우리 때는 병굿, 상문 들어서 꼴딱꼴딱 죽어가는 사람들은 바로 떡살 담궈야 돼요. 근데 지금은 또 상문 푸는 방법도 쉬운 게 많아요. 그렇게 하다가 안 됐을 땐 굿을 하지만 뭐 요즘에는 다 굿이 많, 너무 많으니까 분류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무당 중에 제가 굿하지 않는 무당으로 알려져 있죠. 음. 왜 그러냐? 저는 사실 굿을 잘 안 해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제가 나라굿은 했었어요.
음.
우리 제자님들하고 다 힘을 합쳐가고 그런 거는 했었는데 한 십 년 전부터 제가 굿을 다 끊었어요. 왜? 경기도 어려운데 일반 제갓집들을 위해서 정말 굿하는 이상으로 열 배로 기도를 해주는 게 낫겠다. 경기 어려운데 그 사람들이 굿을 하고 굿하느라고 빚더미에 올라앉아 있으면 성불을 본다 한들 그 사람들이 아, 무당집에 또 가고 싶겠어요? 그런 거에 저는 참 어떨 때 보면 아, 이번 무당의 세계가 너무 굿판이다. 지금 저런 치성도 다 굿같이 하잖아요. 저렇게 해주면 저분이 진짜 성불 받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본인 스스로가 선생님 우리 굿해주세요 이렇게 나와야 그게 진짜 굿인 거예요.
안녕하세요. 재수보는통돼지 최우석입니다. 믿고 맡길 수 있는 최고의 서비스, 재수보는 통돼지에 전화를 주신다면 질 좋고 신선한 고기를 가져다 드리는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믿고 맡길 수 있는 최고의 서비스, 언제든지 달려가는 재수보는 통돼지가 되겠습니다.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재수보는 통돼지 화이팅!